푸른 동해를 가르며 설레는 마음을 안고 떠난다. 수평선 너머 신비로운 고래를 찾아 서면 갈매기 떼가 희망의 노래로 길을 열어준다. 두근거리는 가슴으로 고래야 나와라 외치자 마침내 장생포 바다를 여행. 장생포 바다 여행.
박수.
자유롭게 춤추는 고래와 마주한다. 그 순간 온 세상이 멈춘 듯한 감동이 여행선을 가득 채운다. 은빛 파도는 오래된 전설을 속삭이고 바닷바람은 그리운 추억을 실어온다. 엔진 소리와 카메라 여정을 기록한다.
어떻게 들으셨나요?
돌아오는 뱃머리 붉은 노을 속에서 오늘의 벅찬 만남 남은 가슴 깊
쑥대머리.
이몽룡을 그리워하면서 부르는 노래인데요. 쑥대머리 들려드리겠습니다.
쑥대머리. <laughs>
봐야 된다고 저희 왔습니다. 저희 근데 선생님 나오기 전에 취임사 한 번씩 알려드릴 테니까 같이 따라해 주세요. 얼씨구! 얼씨구! 잘한다!
잘한다.
좋다! 좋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라는 말이 가장 크게 나와요. 선생님이 나오실 것 같은데 한 번 더 외쳐볼까요? 예쁘다! 예쁘다! 선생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쁘다. 예쁘다.
엎드려 절 받는 거 좋아해요. <laughs> 아, 우리 저기 앞에 소리해 주셨던 선생님이 모시기 뭐 어려웠다고 하는데 굉장히 시간 많은 사람입니다. <laughs> 네, 오늘 여기 장생포에 모여주신 여러분들 만나기 위해서 네, 이렇게 달려왔고요. 이렇게 관객 여러분들 많이 모이셨으니까 저희 해피고래 국악예술단 오늘 어떤 악기들이 왔는지 그래도 한번 잠깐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리 여기 아주 잘생긴 남자 선생님 보이시죠?
예.
네, 여기 선생님 원래 대금을 연주를 하십니다. 자, 우리 오셨으니까 우리 대금 소리 한 번만 살짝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잘한다.
이야.
이야, 대금이다.
네. 우리 대금 연주자분 잘생겼나요?
예.
잘생겼다 칭찬 한번 부탁드릴게요. 시작.
강강 너머 신비로운 고래를 찾아 나서면 갈매기 떼가 희망의 노래 또 길을 열어준다.
잘생겼다! 이러면 기분이 좋아서 악기 하나를 더 들려주신대요. 대금보다 크기가 작아요. 구조는 똑같은데 크기가 작아서 소금이라고 합니다.
두근거리는 가슴으로 고래야 나와라.
먹는 소금이랑 이름은 똑같아요.
물치자 마침내 거대한 꼬리가 솟아오르고 하얀 물보라 속에 자유롭게 춤추는 고래와 마주한다.
자, 우리 소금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그 순간 온 세상이 멈춘 듯한 감동이 여행선을 가득 채운다. 은빛 파도는 오래된 추억을 속삭이고 바닷바람은 그리운 그리운 추억을 실어온다.
가야금이라는 악기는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퀴즈. 가야금은 몇 줄일까요?
엔진 소리 카메라 잊지 못할 여정을 기록한다.
너무 훌륭하십니다. 맞아요. 원래는 12줄인데 오늘날 조금 더 많은 곡을 연주를 하기 위해서 12줄로는 조금 부족했대요.
돌아오는 뱃머리 위 붉은 노을 속에서 오늘의 벅찬 남은 가슴 깊이 새겨지고 고래는 힘찬 꼬리짓으로
그래서 줄수를 좀 늘렸습니다. 개량된 가야금을 보고 계신데요. 무려 줄수가 25개의 줄이래요.
우와.
작별을 고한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나 무슨 가야금 장사 할 것 같아.
장생포 바다 여행선 위 꿈 같던 기적의 순간은 영원히 빛나는 추억으로 남는다.
<laughs> 네, 우리 25연금이라고 하는데 한번 소리 들어보실게요. 예쁘다. 예쁜 거. 시작. 가야금 연주.
장생포 바다를 여행. 장생포 바다 여행선은 푸른 동해를 가르며 설레는 마음을 안고 떠난다.